야, 잘 만들었네. 씨, 진작 이렇게 만들. 안녕하세요, 삼백남입니다. 이번에는 이전에 도축 경험이 있는 키보드가 새로 업그레이드되어서 제가 라이브로 어, 협찬 제의를 먼저 해주신 씽크웨이께 감사 인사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제품을 보내주셨는데요. 피치소다랑 토이 스위치를 받았고요. 토이 스위치는 이제 조약돌 소리 내는 리니어 타입의 스위치인데 이게 좀 특이한 게 추후 비선에서 판매 계획이 또 없대요. 자, 여튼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봤을 때 어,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공사장이 생각나. 자, 일단 구성품은 키보드, 그리고 설명서, 액세서리 박스, 마지막으로 아까 씌워졌던 더스트 커버가 있죠. 설명서 들어가시고 하나만 까볼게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two in one puller랑 A to C 타입 케이블, 여분 스위치 두 개를 넣어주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올리시면은 맥, 밑으로 내리시면 윈도우가 운영체제가 두 개고요. 맨 위로 올리시면 무선 동글 있죠. 그리고 가운데로 내리시면 유선, 선을 연결했을 때 사용할 수 있고, 맨 밑에 블루투스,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선 연결 시에 필요한 단자가 있고, 높이 조절 받침대 밑에 이렇게 동글 수납함이 있습니다. 뭐 높이 조절은 가만히 있을 때 일 단계, 하나 올리면 이 단계, 두 개 올리면 삼 단계죠. 이 친구가 토이, 이 친구가 피치소다. 타건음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건음을 듣고 왔는데요. 제 채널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분해. 어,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도 이 친구는 도축을, 자, 이렇게 분해를 했고, 이런 식으로 나사를 풀어줘야 되는데 나 이거 괜히 다 뺐네. 아이 젠장. 빠밤 빰 빠밤. 자, 이런 식으로 열었는데 근데 진짜 실상 옛날보다는 훨씬 나아. 배터리 빼주고 실리콘이 들어가 있네요. 어, 생각보다 두꺼워요. 홀드 접은 어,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네요. 어, 소리 들렸죠? 어, 실리콘 이만큼 두껍고, 그 흡음재는 폼 한 장이랑 이런 식으로 보강판 사이에 가스켓 양말도 있고, 보강판이랑 기판 사이에 이제 뭐 필름도 다 붙어요. 야, 잘 만들었네. 씨, 진작 이렇게 만. 테이프 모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이프 모드를 완료했고요. 어, 완료했고 바로 덮어줄게요. 자, 이렇게 조립을 완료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쓰리 모드 되는 거는 어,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단축키가 아니라 물리적인 버튼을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어서 오히려 직관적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하우징이 둥그러 갖고 좀 이제 데스크 테리어에 신경 쓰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가 왜 이거 하나밖에 분해를 안 했냐? 아, 그렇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그 이벤트입니다. 뭐, 안 기다려도 알아서 보겠지만. 자, 씽크웨이 토체프 삼공일 피치소다 키보드를 한 분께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벤트 형식은 똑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폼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폼은 배송정보 때문에 적는 거고 이벤트가 끝나면 당연히 폐기합니다. 이벤트 날짜는 구월 삼십일까지 받을 예정이고요. 시월 일일 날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제 라이브로 진행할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